항공과 혹은 서비스 관련 전공을 졸업하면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는지, 그리고 연봉과 월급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께 솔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자, 우선 항공과, 항공서비스학과 또는 항공서비스과, 항공운항과 또는 항공관광학과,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관광, 서비스, 산업 직군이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공항과 항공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물론 어떤 직업이든 전공이 무관하다면 사실 항공과든 중국어과든 경영학과든 상관이 없지만, 이 항공과라는 이 타이틀, 꼬리표를 달고 취업에 도전했을 때는 제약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항공과 졸업생들이 어떤 직업을 많이 갖게 되고 또 급여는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께 제 학생들의 케이스와 사례들을 통해서 정말 솔직하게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제가 앞으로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들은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객실 승무원입니다. 항공 승무원이죠. 너무 뻔한가요? 하지만 학과 이름을 봤을 때 가장 성공한 케이스죠. 객실 승무원이 된다면 학과 졸업자로서 굉장히 잘 된 케이스, 법학과 나왔다면 사법고시 패스해서 판사, 변호사, 검사 이렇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물론 객실 승무원이라는 직업 자체가 전공이 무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공과라 해서 특별하게 어떤 메리트를 얻게 되는 것은 솔직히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수가 승무원이 되는 케이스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공을 졸업했을 때 가장 당연하게 기대해 볼 수 있는 직업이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객실 승무원 하나의 꿈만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뭐 물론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저는 장점 또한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형 항공사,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기준으로는요, 월급여가 삼백 초반에서 중반까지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엘씨씨 중소형 항공사의 경우에는 이백 중반에서 후반 정도까지 왔다 갔다 한다. 이건 모든 토탈 금액에서 딱 나누기 일을 한 금액이기 때문에 매월마다 급여가 조금 대동소이할 수 있겠지만 평균적으로는 그렇다. 자, 두 번째는요, 떠오르는 직업이죠. 열차 승무원입니다. 어, 실제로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타면 검표 업무도 하고 좌석 안내도 해주는 유니폼 입은 승무원들을 보셨을 겁니다. 그쵸? 어, 이 열차 승무원이라는 직업은 그 코로나 사태 이후에 굉장히 떡상한 직업이죠. 그래서 항공과 준비생들뿐만 아니라 이 승무원 지원자들 정말 많은 이 서비스 관련 업계 희망 종사자들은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승무원 지원에 엄청나게 몰려서요, 경쟁률이 거의 백 대 일까지도 갔었습니다.
실제로 블라인드 면접이라고 해서 어떤 학교 나왔는지 전공, 학점, 영어 스펙 이런 걸 보지 않습니다. 오로지 이 사람의 서비스 마인드와 면접 실력만으로 합격을 시킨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열차 승무원도 전공이 무관하거든요. 블라인드이기 때문에 저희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준비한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작년 한 해 약 백이십여 명 정도 채용이 진행됐었는데요. 토탈에서 테디쌤이 직접 예순여덟 명, 거의 칠십 명, 칠십 명에 가까운 학생들을 제가 합격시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열차 승무원 직무 또한 제가 자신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항공과 나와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다라는 거. 급여는요, 어, 객실 승무원보단 좀 작습니다. 이백 초반대 정도가 되는데 무엇보다 공공기관, 어떻게 보면 공기업과 같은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년퇴직까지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오랫동안 다닐 수 있다. 가늘고 길게 갈 수 있다라는 거. 자, 세 번째는 공항 지상직입니다. 항공사 지상직원이라고 하기도 하고 여객 서비스 직원이라고 하기도 하죠. 쉽게 말해서 공항에서 여러분들이 승객으로 이제 처음 딱 들어왔을 때 티켓 발권부터 수화물 뭐 붙이고 그리고 게이트에서 탑승, 보딩 이런 도와주는 모든 전반적인 operation 업무를 도와주는 직무고요. 정확한 명칭은 승무원이 아니라 공항 지상 직원입니다. 사실 이 직무 또한 전공은 전혀 무관합니다. 어, 대신에 외국어를 잘하면 좀 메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또 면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뭐 전공은 정말 다양하고요. 현직자분들을 보면 그래도 항공과 출신, 그리고 어, 항공경영학과라고 또 이 지상 직원을 양성하는 그런 학과도 있는데 사실 그런 특정 학과 출신의 지상직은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는 있진 않다. 서비스 관련 전공자거나 외국어 전공자면 충분히 부담 없이 지원해서 합격할 수 있고요. 급여는 한 이백 초반에서 정말 뭐 많이 주고 연차가 쌓이고 야간 수당, 뭐 연장 근무를 많이 하게 되면 이백 초중반까지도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입사 직후는 이백 전 정도 된다고 하네요. 백구십, 백팔십 정도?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기업의 비서입니다. 뭐 대기업, 중견기업, 공기업, 공공기관 뭐 다양하게 있을 것 같고요. 한 기업의 대표 혹은 임원에 달하는 그 높은 분들을 이제 상사로 모시게 되는 업무죠. 단순히 뭐 서비스 직무다라고 하기보다는요, 사무직인데 서비스적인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비서라고 하는 것은 한 직원, 한 상사, 본인이 모시는 그 상사가 원활하게 업무를 좀 처리할 수 있도록 스케줄 관리부터 일정 조율, 내방 고객 응대, 그리고 다양한 문서 작업들, 그리고 또 다른 부서들과의 소통도 굉장히 중요한 직업이고요. 뭐 경리, 회계 일까지도 볼 수 있게 됩니다. 좀 멀티플레이어 같은 역할? 비서도 전공은 무관합니다. 물론 비서학과도 있고요. 서비스학과 출신의 분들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전공자가 아니어도 가능은 하다라는 점. 실제로 항공과 졸업하면 비서로 근무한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는 건 좀 조심스럽지만 취업을 했다라고 했을 때 비서로 취업하는 게 가장 좀 쉬운 것 같아요, 사실. 그리고 계약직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형 로펌 비서 같은 경우에는 정규직이고 사 년제도 굉장히 지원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보통은 이제 계약직 이 년씩 단위로 이렇게 계약을 연장하거나 아니면 만료하는 경우가 많고 이, 사 년제 할 거 없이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데 어, 이 년제 출신 분들도 상당수 많이 입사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사회 초기 경험을 쌓기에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장기적인 플랜으로 봤을 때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급여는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이백 전부터요, 이백 초 중반까지 아마 회사마다 좀 대동소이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기업 내 서비스 전문가, 대면, 비대면, 씨에스 전문가라고도 하고요, 씨엑스 전문가라고도 합니다. 자, 씨에스는 Customer Service 또는 Customer Satisfaction 이렇게 하고요. 또 씨엑스는 Customer Experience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에서 어떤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다면 이에 대한 고객 문의 요청사항에 도움을 드리고 어떤 고객 불만 관리하면서 서비스 품질을 관리하는 그런 직무고요. 요즘은 뭐 대기업, 중견기업, 그리고 핀테크 기업 있죠. 토스 이런 기업들에서도 굉장히 많이 해당 직무를 뽑고 있습니다. 테디쌤 학생도 토스 내에 씨엑스라는 자회사가 있어요. 거기에 총 스무 명 가까이 지금 합격을 시켰거든요. 저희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급여도 꽤 괜찮고 복지도 괜찮고, 물론 정말 다양한 회사에서 이 서비스 전문가들을 모시지만 어 제가 봤을 땐 이 핀테크 기업 쪽에 이제 서비스 직무는 금융 쪽으로도 많은 걸 좀 배우고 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전망이 꽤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급여는 이백 초중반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고객 응대가 필요한 온 오프라인으로요. 모든 기업에서 아마 해당 직무는 채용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실제로 서비스 관련 전공자면요, 뭐 우대될 수 있고요. 하지만 또 전공 무관하고 요즘에는 뭐 경영 경제학과 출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자격증 같은 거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되고요. 이외에도 사실 이제 테디쌤이 운영하고 있는 스튜디오 테디 안에서는 항공과 출신이지만 마케터가 된다든지 인사팀에 간다든지 은행원이 된다든지 증권사 직원이 된다든지 공기업, 공공기관 입사를 한 사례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공무원이 된 친구도 있고요. 면접을 보거든요. 그런데 그런 친구들 대부분이 이제 어떤 항공과 어떤 특정 전공 때문에 취업을 한 게 아니라요. 취업 준비를 육 개월에서 일 년 가까이 한 친구들이 대부분입니다. 정말 열심히요. 그래서 뭐 학과의 선택, 학교 선택 이런 것들도 중요하죠. 뭐 학교의 명성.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실력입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자신감. 그러면 관련된 분야가 아니라도 충분히 저는 성공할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승무원이 되고 싶다 이렇게 좀 막연하게 추상적으로 꿈을 쫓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그 승무원 항공과 준비마저도 정말 남들보다 열심히 해서 꿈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늘 쫓아올 수 있도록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으면 어떨까 싶네요. 그래서 뭐 이런 취업도 중요하지만 항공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학교 학과에 입학하는 것 또한 여러분들의 실력과 자신감에 달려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준비하시길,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